설령 정말 좋은 남자가 나타났다고 해도 본인의 그런 부정적인 신념이 긍정적이고 깨끗한 남자에게 매력 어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남자를 잡을 수 없...
시원언니.
안녕하세요. 시원하게 말해주는 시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과 정말 많은 남자들과 얘기를 많이 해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분석하고 또 정리한 성매매 안하는 남자 특징 다섯 가지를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많은 여자분들의 관심 주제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걸로 상처받아 보신 분들도 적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주변에 뭐 그놈이 그놈이라 더럽지 않은 놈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보았는데 저의 가치관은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 죽었다 깨어나도 정말 깨끗한 남자는 본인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설령 정말 좋은 남자가 나타났다고 해도 본인의 그런 부정적인 신념이 긍정적이고 깨끗한 남자에게 매력 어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남자를 잡을 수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남자들을 관찰하고 대화해보면서 느낀 성매매 안하는 남자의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혜안을 가지고 남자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원언니.
우선 다섯 가지를 소개드리기에 앞서서 이 성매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남자들마다 굉장히 의견이 다양했어요. 우선 어떤 남자들의 경우에는요, 내가 여자를 사귈 것처럼 꼬셔놓고 상처 주는 게 더 나쁜 거지, 오히려 처음부터 그런 목적으로 돈을 주고 하는 게 깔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차피 헌팅을 하던 매매를 하던 돈을 쓰는 건 똑같은데 성공률이 보장된 쪽이 좋지 않냐고 가성비를 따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부류는 여자와 내가 상호 대화도 하고 그 여자가 나에게 호감을 가져야 그게 재미가 있지, 왜 그런 걸 하는지 도통 이해를 못하겠고 차라리 나는 매매보다 헌팅을 하겠다, 나는 여자도 나에게 호감을 가지는 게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혹은 그 돈이 너무 비싸고 아깝기 때문에 나는 그 돈으로 그냥 놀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겠다 라고 생각하는 부류가 있어요. 이렇게 생각의 기조 자체가 다르죠. 앞서 말씀드린 두 부류는 결국 목적이 성행위 자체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드린 두 부류는 여자와 나누는 정서적인 교감 혹은 그냥 유희에 더 의의를 두는 것이고요. 일단 이렇게 다른 기조를 베이스로 알아두신 상태에서 성매매 안하는 남자 특징 다섯 가지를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시원언니,
첫 번째, 굳이 돈을 내지 않아도 여자를 꼬실 수 있는 남자. 여자의 성을 자신의 돈과 맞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매력으로 쟁취가 가능한 남자들은 굳이 그런 곳에 가지 않습니다. 자기의 매력으로 여자를 꼬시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남자라고 할 수 있죠. 어찌 보면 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여자와 나누는 정서 교감 자체를 좀 즐기는 것인데, 돈 쓰고 헌팅하러 놀러가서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남자들은 그 논다는 거 자체는 별로 효용을 못 느낀다는 거겠죠. 애초에 여자랑 교감하는 걸 좋아하고 호감을 살 수 있는 남자들은 육체적인 것에 별로 그렇게 메리트를 못 느낍니다. 오히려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별로 목을 매지를 않아요. 본인이 굳이 여자를 꼬시지 않아도 여자들이 먼저 달려드는 남자도 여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원언니,
두 번째는 자기의 자존감이 너무 높아서 이 신념을 지키려고 하는 남자가 있어요. 자신만의 양심이나 신념에 대한 기준이 높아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신념을 가진 남자. 이런 사람들은 사실 바람도 잘 피지 않습니다. 죄책감을 느끼는 수준이 남들보다 더 높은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한 기준도 엄격하고요.
시원언니,
세 번째는 자기의 위상이나 평판 등 잃을 게 많은 남자입니다. 사회적인 네트워크에서 자신을 두루두루 아는 사람들이 많고 또 이에 대해서 자기 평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자들은 자신의 명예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이 명예를 사려요.
시원언니,
네 번째는 약간의 결벽증처럼 위생관념이 매우 까다로운 남자. 어떻게 보면 성매매는 사실 공중화장실보다 더 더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공중화장실은 그냥 플라스틱에 내 살이 닿는 거라면 성매매는 타액과 체액이 모두 섞이는 거잖아요. 위생에 민감한 남자라면 하기 쉽지 않습니다.
시원언니.
다섯 번째, 낯을 많이 가리는 남자. 어쨌거나 그런 데를 간다는 것도 거기에 있는 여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낯을 가리는 사람이 그런 사람을 처음 보고 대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술을 진탕 먹고 사리 판단이 안 될 때는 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앞선 세 가지는 조금 적극적인 의미의 안 한다에 가까운 남자고요. 뒤에 말씀드린 두 가지는 못한다에 가까운 부류의 남자입니다. 뭐 못하는 거든 안 하는 거든 결과적으로는 동일할 수 있으나 앞선 세 가지에 좀 더 기준을 두고 본인이 신념이 있는 여자가 되셔서 신념 있는 남자를 잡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성매매 안하는 남자 특징 다섯 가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돈 내지 않아도 여자를 만날 수 있는 매력적인 남자. 두 번째, 자존감이 높아서 자신의 신념이 더 중요한 사람. 세 번째, 위상과 평판을 신경 쓰는 남자. 네 번째, 위생관념이 까다로운 남자. 다섯 번째, 낯을 많이 가리는 남자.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원언니였습니다. 안녕!